여러분 안녕하세요. 꿀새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얻고 싶은 걸 하나를 얻었는데, 제가 저번에도 영상에서 공지를 올렸듯이 좀비고를 시작한다 했어요. 그쪽에서 얻을 수 있는 걸 제가 진짜로 얻었어요. 이건 진짜 대박인, 이게 한정 쿠폰이 들었는데 그 쿠폰을 있는 책이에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좀비고 코믹스 9. 일단 저 정동도 고나리가 여기는 메인인 것 같았고요. 이렇게 캐릭터들이 있고 코믹스 9이고, 여기에서 사실은 여기 비닐 포장이 있는데 비닐 포장 전에 이게 한 개 더 들어있어요. 좀비고등학교 코믹스 9 출간 기념 대박 이벤트 3종 구입자 전원 100% 증정이라고 써져있는 밑에 여기 이벤트 1 솜구름 오라 액세서리 무제한 있고요. 대박인 건 이거 제가 진짜 얻고 싶어 했어요. 미네랄 랜덤 쿠폰 최대 50만 개 쿠폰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랜덤이에요. 그리고 이벤트 3 좀비고등학교 코믹스 스티커 2종 초반 한정이 들어있고요. 밑에 설명 있으면 쿠폰 기간은 2018년 10월 15일부터 진행을 해서 2021년 12월 31일에 이제 끝난다고 합니다. 정확하게 23시간 59분 59초까지죠. 그 다음은 계정당 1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1회만 사용한다는 건 부계정으로도 이걸 쓰려 하면은 부계정이 작동이 안 돼요. 그 다음에 중복 사용이 불가죠. 그게 그 말이었어요. 안드로이드 폰에서만 가능해요. 아이폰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요 비닐 포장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앞에는 아까 보셨듯이 있고요. 이건 이렇게 되어 있대요. 요 코믹스 스티커 2종 초반 한정 한 개는 이렇게 좀비 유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요 코믹스 스티커 중 이렇게 사람이 종류가 있습니다. 사람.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가게 넣고 넣을게요. 여 책에 있는 쿠폰을 줄 거예요. 여기 안에는 이거는 이렇게 재밌는 내용들이 있고요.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에 이제 쿠폰이 있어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이거는 중복 사용 불가이기 때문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도 이렇게 있어요. 요 밑에 이렇게 한 개가 있고, 또 밑에 이렇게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이거를 입력을 또 해봐야겠죠? 자, 그럼 입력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자, 이제 좀비고에 접속을 했고요. 요거를 먼저 받을게요. 그래서 이제 설정이 되면 쿠폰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수레다리 먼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됐다! 원래는 이게 되는 거 해가지고 된 거예요. 됐어. 그러면 상점에 또 있겠죠? 사무랑 이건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손구름 이거입니다. 진짜 가져보고 싶었다. 자, 이거를 이제 손구름을 얻었고, 이게 무제한이에요, 또. 그 다음에 한 개의 쿠폰이 더 있죠. 한 개의 쿠폰을 더 볼게요. 이번에가 미네랄 쿠폰입니다. 그러면 입력을 했으면 기다려서 받아보면 됐다. 어? 8만 미네랄? 나쁘지 않아요. 아, 그래도 10만 미네랄 나와야 되는데. 자, 여러분, 그럼 저는 그러면은 이제 다른 걸 사볼까요? 미네랄로. 뭘 한 개 살게요. 스킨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스킨 들어가면 이렇게 요거를 한 개 사볼까요? 우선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렇게 살 수 있는 게 있어요. 저는 옛날에 고나레를 한번 샀었어요. 뭐를 살까요? 뭐를 살지 생각을 해볼게요. 아니요, 그냥 나중에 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